네, 안녕하세요. 넘버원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우리 땅에 지금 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진입로 포장 잘 되어 있고요. 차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폭 충분히 나옵니다. 보시는 여기 작은 고랑이 있습니다. 이 고랑을 경계를 하고요. 반대쪽도 작은 구거가 있는데요. 마른 구거가 있는데 이쪽을 경계로 보시면 됩니다. 진입로 부분입니다. 아, 진입로에서 땅에 들어간 입구 부분입니다. 이렇게 분위기 좋게 양쪽으로 정원수 같은 느낌으로 감나무들이 심겨 있고요. 안에서 들어가서 보시면은 내부 조금 더 넓습니다. 진입로, 진입 부분보다 넓게 잘 되어 있고 앞에 막힘은 없고요. 보시는 것처럼 앞이 시원하게 이렇게 좋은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산세 좋습니다. 앞산의 모양도 좋고요. 잘 앉아 있고 해도 하루 종일 드는 그런 곳에 위치한 오늘의 우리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 위치는요, 경상북도 청도군 매전면이 되겠습니다. 어, 밀양 아이씨, 청도 아이씨 어느 쪽으로 오셔도 시간 얼마 걸리지 않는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내부에서 지금 보고 있는 주변 경관 그리고 토지 경계입니다. 조금 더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큰 경사 없이 잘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고요. 여기는 주말 농장 그리고 농막 그리고 주택도 건축 가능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전기수도 연결 가능할 것으로 지금 확인되고요. 확인이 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내부도 이렇게 깨농사를 또 같이 감농사하고 같이 지으셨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 지어 놓으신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아, 내부에 고사리도 일부가 있습니다. 일부 토지 일부 구간에는 고사리도 이렇게 심겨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한 오늘의 우리 토지가 되겠습니다. 어, 현황 좋고 가격도 싸고 그리고 금액대도 저렴하게 나온 우리 토지니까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전화 주시고, 네, 언제든지 네, 상담하시면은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현장에서 넘버원 부동산 티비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람 설정은 여러분께 도움이 되고요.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